자, 현 시각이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오늘 주가가 강하게 반등을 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사십사 포인트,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아, 코스닥은 특히 많이 빠져갖고, 에, 특히 여기 지금 팔백 선대도 깨고 내려갔었죠. 여기, 에, 그 이후에 오늘은 강하게 상승을 이십일 포인트 올라가면서 이 점 육칠 포인트 올라갑니다. 역시 첫 번째 일 등 공신은 미국 증시의 강세 현상이었었죠. 아, 다우가 일 퍼센트, 특히 나스닥이 아, 이 점 오, 이 점 오 퍼센트 상승을 주면서 올라왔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요, 월봉의 추세선 아래에 놓여져 있죠. 그러니까 아직은 반등이지 이걸 반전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삼 일 정도 올라가면 한번 제꼈다 가죠. 우리가 이걸 반작용이라고 하죠. 거꾸로 얘가 벌써 삼 일 이상 빠졌었잖아요. 그러니까 삼 일 이상 빠진 것에 따라서 어, 들어주는 반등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면 매물 어디서 걸리냐면 요게 오일선과 요게 이십선 요 사이에 여기 좀 꼬랑지 달리듯이 요 사이에가 매물이 걸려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나라 시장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도 현재 주가 패턴을 보시면 얘가 밑에서 더 위로 올라갈 때 얘도 여기 오일평선, 얘가 일반적인 오일선이고요. 얘가 아, 일반적인 오일선이고 여기도 일반적인 오일선이 저항이고요. 세게 올라가봤자 얘가 오일선과 입선 사이, 요 사이에서 이게 역배열이기 때문에 요 사이에서 매물에 걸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탄력 종목군들은 위로 올라갈 때 위해서는 여전히 매도를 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역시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매매 포인트를 가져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아, 다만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말씀드렸던 대로 얘가 드디어 월봉상에 봤을 때 소위 이름하여 녹색존 구간에 돌아져 있습니다. 녹색존 구간이라는 것은 일종의 투매존 구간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얘가 주가 빠져나간 것이 녹색존 구간에 들어온 것은 일단 투매존 구간에 와 있다. 아, 그래서 여러 차례 함께 보여드렸던 그 부분들이 있었죠. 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기 녹색존 잠깐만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서 보시면은 얘가 녹색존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녹, 이제 요번 달에 녹색존 구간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미 여러 차례 여러분께 이 오월 달에 주가 올라갔을 때도 이건 가짜다. 그리고 얘는 유월 달까지 빠져내려가야 된다. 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음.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음, 여기 지금 보시면 아직도 두 번 매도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들, 중간에 물수비 파동이다라는 이런 얘기들 말씀을 드렸었죠. 음. 얘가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여러분들 어떠세요? 예, 얘가, 아, 여기, 여기 이거 오일선 대드놨을 때 여기에 올키를 보시면은 저희는 이게 모든 거 다 이 알고리즘 다 돼 있거든요. 저희는 선물 옵션 다 하는 전문 방송이기 때문에 얘가 이때가 매도였잖아요. 그죠? 그 다음날 올라갈 때 이거 물집이라고 해서 매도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날이 이렇게 많이 빠졌잖아요. 내가 모르고 매매하면 이게 매도해야 되질 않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어, 예고들이 뭐 추가 조정, 뭐 전일 물수입 파동, 어, 쭉 말씀을 드리죠. 어. 그러면서 여러분께 말씀했던 것은 어떤 부분이냐면 현재 주가가, 아, 얘가, 아, 밑으로 갔을 때 얘는 이제 요번 유월 달까지는 빠져줘야 되는데 그 유월 달까지 빠져주는 부분들이 바로 그래야 투매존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제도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아, 그래도 여러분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정, 정말 한 천 명이 들어왔으면 한 명 빼놓고 나머지는 다 이걸 이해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자, 보십시오. 얘는 여기가 이제 투매 존이에요. 그러니까 바닥 존이에요. 바닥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바닥은 이게 떠야 바닥이고 바닥 중에 하나는 양봉 전화가 바닥이에요. 찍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다가 쭉 하락하다가 보세요. 내려가다가 바닥 중에 하나는 이렇게 양봉을 줘야 바닥이에요. 음, 이렇게 양봉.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매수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기가 바닥이 확인되는 과정이 나오는 거고요. 올라다 꺾을 때 이렇게 음봉. 얘를 보시면 이거 음봉 전화가 꼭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두 가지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얘가 이제 요번 달부터 투매존이니까 월간 단위로 월 말마다 나는 내가, 내가 스타일이 무슨 스타일이냐. 어제도 한 분이 그, 그 삼성전자를 얘기하시던데, 자, 잘 보십시오. 나는 내가 두 가지 스타일. 내가 태, 양인이냐, 태음인이냐, 아니면 소양이냐, 소음인이냐, 우리 나누듯이, 소양 저는 한 번에 몰빵으로 쏘길 좋아합니다. 그러면 얘가 투매존 와 있어도 어디까지 빠질지 몰라요. 한 번에 쏠 때는 추세가 살아났을 때 쏘는 겁니다. 음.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추세가 살아, 한 방에 쏠 때는 추세가 살아날 때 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중에서는 내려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매월 월급을 받으니까 내려갈 때마다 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분들은 내려갈 때마다 이렇게 쏘는 겁니다. 이게 어디가 바닥일지 모르니까 이게 내려갈 때마다 분할매수하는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을 택해야 됩니다. 음. 몰빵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얘도 그러니까 얘가 내려갈 때 얘가 물론 운 좋을 때는 얘가 내려갈 때 샀는데 그 다음서부터 올라갈 때가 있죠. 이렇게. 근데 보통 이렇게 찍고 난 다음에요. 한 반년 정도 육 개월은 걸리잖아요. 그죠? 아, 얘가 다시 완전하게 상향승기로 가려면 한 육 개월은 걸립니다. 그러니까 얘가 여길 내려왔을 때 얘를 이제부터는 아 그냥 내려갈 때마다 월간 단위로 쏘시면 나중에 주가는 저 위에 올라갔다는 겁니다. 근데 아직 모멘텀은 없는 거죠. 그럼 얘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냐? 모멘텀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 모멘텀은 뭐냐면 경기가 좋아지든지 아니면 금리가 긍정적으로 돌아서든지. 그러면 얘는 지금 경기도 안 좋고 금리도 안 좋으니까 얘는 아직까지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왜 그러면 여기서 매수해 놓으면 이기느냐 하는 것은 뭐냐면 경기가 안 좋은 거, 금리가 안 좋은 게 이제 충분히 반영되기 시작하는 중이다. 그래서 스마트머니가 지금서부터는 매수를 고할 수 있는 중이다라는 것이 바로 이 녹색 존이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하이닉스도 요번 달, 얘 이제 하이닉스도 요번 달부터 들어오는 거죠. 저게 투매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삼성전자. 어. 아마 어제 그분도 이, 이 방송 듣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이거 제가 몇 번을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뜨문뜨문 듣고 아마 어쩌면 이 방송 듣고 있지 않을지도 모르. 이 방송 듣고 있으면 그런 얘기 안 하죠. 얘가 자, 육만 육천육백 원 대충 그 선을 그어볼게요. 대충 육만 육천 원 선을 그어놨어요. 그럼 얘는 육만 육천 아래 존은 바닥 존이에요. 바닥은 얘가 이렇게 위, 위로 올라가야 이게 바닥인 거예요. 얘가 이렇게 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다만 그 앞에 얘가 이렇게 아, 나 이제 지금부터 가격의 바닥을 찍으러 가. 투매존일 수도 있어 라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여기서 나왔잖아요. 얘는 먼저 나왔죠. 그러니까 얘는 만약에 오 분짜리 이렇게 조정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월간 단위로 또 일부. 또 얘가 또 내려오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내려갈 때마다 분할 매수의 구간이에요. 얘가 어디서 뜨냐? 그걸 아무도 모른다 그랬죠. 다만 얘가 내려가다가 이제 뜬다 그럴 때는 반드시 양봉을 줘야 떠요. 결론. 내가 한 번에 쏘고 싶다. 빨간 열차가 레일 위로 올라탈 때 일때 한 번에 쏘는 걸 모멘텀 투자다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 공부가 전혀 안 된 분들이죠. 아니면 그냥 내려갈 때마다 줍줍 해놓으면 결국 나중에 올라가죠. 근데 이기는 구간이니까요. 그게 이제 드디어 종합이 요번 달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결론. 지금 얘가 오늘 반등을 주잖아요. 얘는 음봉 속의 반등이잖아요. 아직 음봉이잖아요. 아직 바닥에 확인된 게 아니에요. 단지 많이 빠졌을 때 특히 삼 일 이상 빠지면 반작용으로 들어오는데 미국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고 칠십오 비피 얘기가 월스트리트저널에 나오면서 이거 역시도 반영이 되고 이제는 월가에서 이미 인정된 분위기. 아, 이제는 금리를 강하게 올라가, 올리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없다 라고 인정하니까 칠십오 비피를 올리고 추가적으로 칠십오 비피를 더 올린다고 하더라도 시장은 그래 차라리 어차피 맞을 매 빨리 맞고 끝내자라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이 소위 이름하여 자이언트 스텝 칠십오 비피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위로 올라갔다라는 것은 이미 주가 어느 정도 반영됐다. 또 그다음에 불확실성이, 그러니까 악재보다 더 싫은 것은 불확실성이잖아요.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주가 올라갔는데 다분히 여기에는 주가가 많이 빠진 것에 따른 반등의 분위기가 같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칠십오 비피는 지난 구십사 년도 이후에 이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칠십오 비피를 올린 모습을 줬습니다. 일단 기자회견을 통해서 다음 회에서도 비슷한 수준, 그러니까 칠십오 비피죠. 아, 기준금리를 올릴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지금 상황에서 칠월 회의 때는 오십 혹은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최악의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의지를 여러 차례 드러냈고, 얼마 전에 재닛 옐런도 아, 요번에 이것을 일시적으로 본 것은 잘못된 부분이다라고 인정한 이후에 결국은 칠십오 비피를 아, 금리 인상을 단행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어떤 결의, 예, 그 다음에 수단 이런 걸 갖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시장에 먹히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얘는 이제 길게 보면 바닥존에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부터는 보셔야 되는데, 다만 월간 단위로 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얘가 상승 다음 상승 다시 얘가 이렇게 녹발, 녹색 다음에 빨강이 와야 그래야 얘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요건 계속 저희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A, B, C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타입을 줘야 되죠. 얘는 아직 일봉상에서는 아무 타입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얘는 위로 갈 때 한 이, 삼 일 정도 나눠서 분할로 내가 추세가 꺾어 있는 종목은 매도를 때리는 것이 낫겠고요. 대신 조정을 줄 때는 시세가 살아나는 좋은 종목 중심으로 해서 베팅을 쏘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역시 잊지 마시고요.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직은 반등의 관점이지 반전의 관점은 아닙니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체크해서 알람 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가운데서 무게 중심에 들어오는 종목 군단들, 그런 종목 군단들을 여기 쭉 현재 도저히 있습니다. 음. 역시 뭐 아무래도 실적이 좋은 종목군들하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많이 빠졌던 종목군단들이 오늘 주가에서 그리고 가장 강하게 튕겨 올라가는 아, 대표적인 그런 부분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실적이 좋고 그 다음에 향후 미래의 어떤 성장성이나 이런 게 있는 종목군이 빠졌던 종목군들이 오늘 골고루 올라갔는데, 다만 그들 종목군들도 외바닥 종목이었을 때는 위에서는 조심스럽게 접근해 가야 되겠죠. 아, 대신 이제 조정을 받을 때 뭐 티씨시스트 같은 것도 보시면 이게 조정을 주니까 위로 올라가죠. 이거 원통형 아, 배터리 관련된 종목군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이런 종목군이죠. 아, 하락 조정을 주면 다시 저가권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올라가죠. 그죠? 여기 씨에스아이 이것들도 위에서 조정받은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죠. 한 번에만 안 쏘면 되는 거죠. 얘도 내려갔다가 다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향선 흐름을 갖고 있는 종목군들은 우리가 꾸준하게 밑에 하단 조정을 위해서는 아, 베팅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좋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군들이 어떤 종목군단들인지 그들 종목을 중심에서 아, 베팅 전략을 구사하시는 것이 역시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오늘 보면 여기 뭐 기존에 올라갔던 종목군들도 있고요. 그죠? 아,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도 있고 없는 종목도 있는데, 이렇게 코스모 신소재, 소재, 신소재, 머티리얼 이런 종목은 먹고 들어간다 그랬죠. 저런 것처럼 모양을 갖추는 종목군들, 그런 종목이 좋습니다. 다만 위로 쫓아가는 매매가 아니라 이런 종목들도 결국 내려갈 때 사서 올라가는 것이지, 올라갈 때 사서 더 올라가려고 하면 그건 힘듭니다. 그러니까 모양 갖추는 종목군들을 밑에 조정 줄 때 선별적 공략하시고요. 다만 여전히 지금 종합은 아직은 본격적인 상승이 아니라 단기 과다 이익에 따른 반등의 부분들이 상당 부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녹색존 구간에 들어오고 있다는 점, 다만 얘가 진짜 상승 다음 상승 주려면 녹색 다음에 빨강을 줘야 된다는 점, 요걸 염두에 두시면서 보다 본격적인 상승보다는 얘는 과다 이익에 의한 반등을 포함되어 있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요. 비탈 좀 올라갈 때마다 좀 줄여놓으시고 다시 밑에서 매수하면서 단가를 맞춰놓는 매매를 필히 염두에 두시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다음 방송 체크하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아직 에이비씨 타입이 안 나온 건 알고 계시죠? 얘는 지금 현재 이 주가 패턴이 이게 올라가려면 지금 꼬랑지 길게 달고 있잖아요. 얘가, 얘가 이제 오일선 이게 올라가도 얘가 그러니까 삼십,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삼십에 이십이 쌍바닥을 줘야 되잖아요. 그죠? 얘가 이거 외바닥이잖아요. 얘가 꺾어져 들어갈 때 쌍봉을 줬듯이 올라갈 때 이렇게 쌍바닥을 줘야 되거든요. 요렇게 쌍바닥을 줘야 되거든요. 이거 외바닥이니까 올라가면 첫 번째는 매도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올라갈 땐 분할 매도하시고요. 대신 이제 이게 쌍바닥을 줄 땐 그때는 좀 더 강할 겁니다. 삼십, 이십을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알고 하는 네, 귀중한 내 돈을 지키는 아, 중요한 기준이 될 겁니다. 고맙습니다.